용인 물류센터 등 최근 대형 화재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런 사고로 발생하는 응급 환자 여러 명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고압산소치료센터가 고양시에 문을 열었습니다. 전진아 기자입니다.
경기도 지역 최초의 다인용 고압산소치료센터가 고양 명지병원에 개소했습니다. 주로 일 인용인 기존 산소 챔버와 달리 최대 열네 명까지 들어가는 규모로 환자와 의료진이 함께 입실해 치료할 수 있습니다. 고압 산소를 혈액에 투입해 신체 곳곳으로 산소를 보내며 질환을 치료하는 방식. 화재 시 일산화탄소 중독 등 산소가 부족한 응급 환자나 상처 감염, 버거씨병 등 만성질환자 치료에 사용합니다.
고압 상태에서 백 퍼센트 산소를 마시게 되면은 우리 혈액 내에 산소의 농도가 굉장히 올라갑니다. 그렇게 됨으로써 우리 곳곳에 산소가 떨어지는 그 상태에 있는 그런 질환을 산소가 그쪽까지 감으로써 그 치료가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
경기 북부와 인근 수도권 환자를 커버할 수 있는 고압산소치료센터는 지난해 경기도의 응급의료기관 고압산소챔버 장비비 지원 공모를 통한 도비 십일억 원과 병원 자비 이억 원을 투입했습니다.
공공이 어느 정도 지원해야지만 필요한 그런 영역이 있는데 그런 대표적인 게 이런 분야나 감염병 뭐 이런 영역이 아닌가 싶습니다. 특히 도에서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고 또 의료 서비스에 그늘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간 시설이 부족해 화재 및 가스중독 사고 시 다른 지역 의료기관에 가야 했던 경기도민들. 이젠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고압산소치료센터에서 보다 신속하게 응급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